저희는 이제 한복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, 진짜.
올 리얼 동영상.
<laughs> 아침에 도시락 쌌지. 그 다음에 그, 그 뭐야. 촬영, 그, 가을 스튜디오 그 홈페이지에서 어떤 사진 찍을지 우리 괜찮다고 한 거 캡처 해놨고, 그리고 준비물 다 챙겼고, 다 챙겼겠지?
음.
됐어. 가다가 사면 돼.
오백 미터 앞 장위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, 시간은 널널하네.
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내가 그 아메리카노랑 박카스 하나씩 샀거든.
음.
가다가 카페나 들릴까? 마시면 안 되나? 저희는 한복을 찾으러 왔습니다.
화장실
어. 아, 한복을 찾아서 이제 스튜디오로 가야 돼요. 오빠는 아 약간 그 촬영 끝나면 먹고 싶은 거 뭔지 막 하나씩 원래 얘기하는 건데 오빠는 평소에도 막 먹었잖아.
어. 그 남자들도 체중 관리를 하는 사람들 아니야?
오빠 안 하잖아.
나는 체중 관리 하지. 근데 완전 들어갔어. 술 안 먹어서. 소주 먹으면
아, 오빠는 소주.
걔 소주 못 먹잖아.
나는 엽떡. 엽떡에 당면 추가해주세요. 투명 마스크 두 개. 이렇게 돼 있고. 이 층에는 이렇게 카페가 있어요. 아직 문을 안 열었네요. 아메리카노 두 잔. 내부도 이쁘죠? 여긴 벌써 크리스마스네.
나는 이렇게 남방을 입었어요. 안에 뭐 입었어요?
안 입었어.
안 입었어요? 이렇게 해야지 이따 메이크업을 할 때 저는 이렇게 트레이닝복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이거 하나 입고 그다음에 그냥 레깅스 이렇게 편하게 입고 왔어요. 다 남겨주겠어. 이렇게 가운으로 갈아입고 남자는 셔츠 입고 대기 중입니다.
다 된 거 아니야? 엄마는 보면 돼.
응.
오케이, 신랑이 그대로 살짝 아래 보면서. 어, 신랑이 정면 아래를 볼까요? 정면 아래. 오케이, 스탑. 그대로 계세요. 움직이지 마시고. 신부님 나한테 너무 등인데? 좀 더 몸, 그 상태로 신부님 이렇게 옆으로 약간 그 저기 주름을 없앤다 생각하고. 근데 높이가 반대였으면 좋겠어. 이 됐다. 신부님 그 상태로 왼손 있죠? 왼손 손가락이 나한테 더 안 보이게 더 옆으로 제껴. 그렇지. 커튼 살짝만 당겨올 수 있어요. 스탑. 그대로 커튼 잡고 있어요. 신부님 나 보지 말고 그 앞에 신부님 정면. 고개 더 돌려서. 그렇지. 음, 미소만 주면서. 그렇지.
이렇게 수염난 거 같잖아, 이렇게.
아니야?
헤어 변형을 하고 왔어요.
아래 볼래요? 스탑.
오케이, 신부님 그 상태로 어, 살짝만 나한테 등을 보여주는 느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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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. 그대로 오른쪽 아래 보면서. 그렇지. 왼쪽 갸우뚱해서 왼쪽.
저희는 이제 촬영을 끝내고 한복을 반납하러 가고 있습니다. 빨리 반납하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. 빨리 달려! 오빠 달려! <laughs> 촬영 후 먹는 저녁 식사. 짠!
잘 익고 있어?
음, 진짜 맛있겠다. 음, 너무 맛있어. 음.